안녕하세요. 그랜드체이스 아아츠입니다. 오늘 드디어 넥슨 그랜드체이스가 오픈을 했습니다. 바로 오픈 이벤트 소식 먼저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출석부 이벤트입니다. 22년 10월 26일 오늘부터 22년 12월 7일 점검전까지 받으실 수 있고, 출석 보상으로는 프린시온 풀세트 기간제와 영구적으로 얻을 수 있는 프린시온 부위들을 회차에 따라 받을 수 있고, 프리미엄 지식클럽, 보너스, 룬상자, 카드상자, 아이언드래곤 상자, 펫 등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프린시온 세트와 펫이 뭐냐면 스팀 1주년 이벤트 때 풀었던 아이템인데 무과금 분들을 위한 가성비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과금 유저분들은 이런 풀세트를 얻기 힘드시기 때문에 꼭 출석 다 하셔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넥슨 플레이 이벤트입니다. 선착순이지만 해당 조건을 달성하면 최대 12만 캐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전투력 6만은 선착순 100명이라 솔직히 커트라인이 많이 힘들 것 같고, 현실적으로 선착순 4,000명인 만렙 달성까지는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으로는 반드시 넥슨 플레이를 설치하고 포인트 적립에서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셔야 되고, 신규 가입을 하시고 넥슨 플레이에서 보상 수령을 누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오픈 이벤트로 신규 캐릭터 생성하고 만렙을 찍으시고 15일 접속하는 것만으로도 추첨을 통해 캐시 지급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PC방 프리미엄 혜택으로 PC방 전용 펫과 코디를 지급하고, 특히 경험치와 GP 30% 혜택이 좋아서 PC방에서 위에 만렙 이벤트를 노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청 중요한 사안인데 기존의 스팀 유저분들 환율이 너무 높아서 넥슨으로 옮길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제 스팀도 원화 결제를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스팀 유저분들은 할로윈 이벤트를 즐기시면서 그대로 플레이하시고, 처음 시작하는 뉴비분들은 넥슨에서 시작하셔서 이벤트 혜택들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